에어백도 없고, 에어백 없고.
안전벨트 없죠? 그 다음에 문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앞에 windshield도 없어. 그냥 날아가는 거야. 그리고 부상자는 셀 수도 없었어.
음.
이에 따라서 사망률이 점점 떨어지는데 그래도 한계가 있어. 일단 사고가 나면 안전벨트만으로는 이게 안 될 거 아니에요.
우와.
벤츠가 대단한 결심을 합니다. 특허권을 받지 않아요.
우와.
닥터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네.
네, 오늘도 돌아온 의학 역사. 오늘은 교통사고의 역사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뭐 사실상 자동차 사고, 뭐 오토바이 사고 이렇게 불러도 되죠.
음.
현대사회에서는 뭐 사실상 필수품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선진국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몰고 있죠. 저는 운전을 잘 안 하지만 대부분 하고 있죠. 보면은 매년 자동차 등록 현황이 나오거든요.
어, 어.
음.
천구백팔십 년에 얼마였을까? 오십이만 칠천 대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십삼 년에는 이천오백구십만 대가 넘어섰습니다.
<gasps> 거의 국민의 절반이.
네, 절반이 있죠. 당연히 그만큼 사고 건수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어마어마하게 늘었을 텐데, 그런데 차는 늘어나고 있지만 사고는 줄고 있어요.
아, 그래?
네, 교통 법규도 바뀌었고요. 도로 관리도 바뀌었고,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 갈 때 색깔로 표시해 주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이게 단순히 편하다 안 편하다가 아니고 이게 사고도 줄여주는 거예요.
갑- 갑자기 껴들어
혼란을 좀 줄여주는 거예요.
어,
음.
버리다가
껴드는 게 없어지니까 이런 것들이 사고를 줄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운전자를 교육하기도 하고 통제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점차 사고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긴.
그래서 이천십사 년 통계를 보면은 일 년간 총 이십이만 삼천오백 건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다행이다. 아, 많다.
그리고 이제 사천칠백팔십이 명이 사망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망자 수는 이천오백오십일 명, 거의 절반 가까이 줄었고, 부상자 수도 줄긴 했는데 이십팔만 삼천칠백구십구 명, 많이 줄었죠.
오, 거의 반으로 줄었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긴 많아요. 십 대에서 사망 원인 일 위 교통사고, 삼십 대까지도 삼 위 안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우리가 자동차가 없는 사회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누군가 자동차라는 걸 내가 만들었는데 이게 있으면 우리가 좀 더 빠르게 목적지에 갈 수 있어. 대신 연간 수십만 명이 다칠 수 있고 몇천 명이 죽을 수 있다 라고 하면 받아들일까요, 이거를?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사회적인 합의가 필요하겠죠. 실제로 응급실에서 보는 다발성 손상 환자의 절대 다수가 교통사고 환자예요.
교통사고. 맞아요.
사실 응급실 돌다 보면 막 티에이입니다.
어, 티에이.
어, 그 말이 진짜 많이 나와요.
엄청, 엄청 많아요. 이게 그래서 엄청난 사회적인 비용과 아픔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십일 세기도. 근데 이제 초창기 자동차 어땠을까요?
그냥 굴러가는 거죠. 그쵸?
굴러가는 거.
예.
최초의 자동차가 뭘까?
말보다 느렸을 것 같고 벤츠인가 포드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어, 아,
그건 아닙니다. 아, 너무 한참 뒤에 얘기해요.
어. 어, 그래요?
아, 이때만 해도
어.
아, 최초의 자동차.
프랑스가 짱입니다.
어.
프랑스.
심지어 가솔린도 아니야. 이거 증기기관으로 만들었습니다.
증기기관으로 차를 만들었어.
증기기관 자동차, 니콜라 조제프 퀴노라는 사람이 천칠백육십구 년에 삼 륜
어. 음.
음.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음.
최대 시속은 삼 점 이 킬로미터. 걷는 것보다 좀 느립니다.
말보다는 확실히 느리네.
아유, 말하고는 비교도 못해.
아유,
그리고 석탄으로 가니까 이게 오래도 안 가요. 왜냐면 석탄을 계속 여기다 넣으려니까 석탄을 많이 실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
어.
그렇지만 당시에는 소도, 말도 사람이 끄는 것도 아닌데 쇠가 가. 그냥 너무 신기하죠.
음.
신기하다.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시범 운전을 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바로 사고가 나요.
브레이크가 없어 일단.
어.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핸들이 너무 무거워. 이거 파워 핸들이겠어? 근데 막 앞에 머리가 이만하단 말이에요. 증기기관에서. 이게 안 돌아가. 그래서 가다가 담벼락에 딱 바로 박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야, 저거 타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또 모험심이 있는 사람들은 가능성을 본 거죠.
아, 프랑스잖아.
그래서 증기기관으로 버스도 만듭니다. 근데 이 버스에서 사망자가 나옵니다.
어.
이게 최초의 교통수단으로 인한 사망사고예요. 영국의 글라스코에서 운행하던 버스인데 영국에서도 북쪽에 있는 도시예요, 글라스코가.
음.
추워.
음.
그래서 보일러가 필요해. 근데 이게 증기기관으로 하니까 어차피 불을 때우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좋단 말이야. 그래서 승객들을 그 증기기관에 가깝게 더 배치했어요. 어차피 추우니까 보일러
음.
음. 음.
대신해서. 그래서 이거 이제 넣는데 이제 언덕길을 올라가니까 힘이 더 필요하잖아요.
음.
팍 넣었는데 얘가 과열이 돼가지고 빵 터져서 이제 거기서 다섯 명이 사망합니다.
와.
차 대 차 대 부딪힌 게 아니라.
그것도 아니에요. 실제로 충돌로 인한 사망사건은 천팔백육십구 년에 발생합니다.
와, 진짜. 근데 계속 했구나.
계속하죠. 이 당시에는 그리고 무슨 차 메이커가 있는 게 아니에요.
대단하다.
사촌이 만들었어, 증기 차량. 아, 어, 누나, 너 차 만들었어. 그래서 이제 누나를 태운 거야.
와.
그리고 가는데 이 당시 차에는 문짝도 없어요.
어.
그냥 타는 거야. 커브길을 도는데 여자분이 이제 신나서 밖에 보다 떨어졌어요. 떨어지면서 뒷바퀴 치인 거야.
오!
어.
그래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충돌로 인한 최초의 사망 사건. 근데 이런 특수한 사례를 제외하면은 의외로 주행사고가 없었어요. 왜냐?
너무 느려서 그런 거 아니야?
느려!
그러니까.
느립니다. 이게 시속 십 킬로미터에 도달하는 것도 어려워. 저거 뭐야 하고 피할 수 있어요. 게다가 시끄러워. 증기기관이니까 칙칙 하니까 시끄러워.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렇게
피해.
예, 약간 크락션 눌리면서 다니는 거네.
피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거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증기기관이 그럼 느린 거냐? 아닙니다. 지금 나오는 증기기관 자동차 만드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지금도?
어, 지금도 있어?
예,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일반 자동차랑 비슷하게 빠릅니다. 근데 이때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십구 세기 말에 벤츠, 칼 벤츠가 천팔백팔십육 년 가솔린으로 가는 내연기관 자동차를 발명합니다.
가솔린으로
당연히 이 벤츠가 메르세데스 벤츠의 공동 창업자죠.
음.
이때 최대 시속이 무려 십육 킬로미터.
굉장히 빠르게 달리는 거네.
아, 대단히 빨라졌어요. 마차보단 여전히 느리지만 엄청 빨라진 거예요.
어.
근데 이후로 이제 속도가 쭉쭉 빨라지는데 같은 벤츠사에서 아까 제가 천팔백팔십육 년이라고 했죠?
음.
이십 년도 안 돼서 천구백삼 년 벤츠는 메르세데스 육십 에이치피라는 차량을 만드는데 이게 시속 백십칠 킬로미터.
와.
육십 에이치피면 horsepower예요?
아, 그런가 보다.
어, horsepower.
Horsepower.
육십 마력인가 보다.
에프원 보니까.
음.
어, 야, 대단한데?
그런 것 같은데.
역시.
말 육십 마리의 힘이라는 거잖아요.
어, 힘이랑 육십 마력이란 거죠. 그리고 천구백사 년 포드에서는 이제 최대 속력 육십팔 킬로미터짜리 자동차를 만듭니다.
어. 우와.
네, 점점 빨라지죠. 빨라져.
어.
근데 이 속도를 못 따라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당시 차들 보잖아요. 천장도 없어.
<laughs> 씨, 야, 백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음.
그러니까 in-car 티에이랑 out-car 티에이랑 차이가 없어요.
아웃카 티에이는 차한테 치이는 거고 인카 티에이는 차 안에 있다가 부딪히는 자동차 사고.
어. 그러니까 차 밖에서 달리는 거랑 똑같아. 같이 달리는 거야. 어.
안전벨트도 없었을 것 같고, 에어백도 없고,
어, 안전벨트 없죠.
그 다음에 문이 없습니다.
옆에 없고. 어.
그리고 앞에 windshield도 없어. 그냥 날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차가 빨라져.
아, 와, 진짜. 와, 진짜 그거는 사고
거의
어.
나면 진짜.
오토바이다.
어.
게다가 운전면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돈 있으면 사서 타는 거예요.
나.
그러니까 엄청 죽어. 심지어 브레이크도 잘 없어요. 이때 처음에는. 이게 제일 위험했던 곳은 자동차 경주장입니다. 이게 자동차를 최대한 빨리 달려야 되는 거잖아요.
응.
근데 처음 자동차 경주는 좀 위험하지가 않았어. 느리니까. 그래서 여기 앞에서 차가 가. 우리 세 명이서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차가 내 앞에서 딱 지나가는 거.
아.
안전 뭐 아무것도 없어. 근데 차가 갑자기 백 킬로미터가 달려.
펜스도 없이.
어떻게 되겠어요?
치면 죽지.
치면 바로 죽죠. 그래서 이제 천구백삼 년 경주에서는 운전자 네 명, 관중 네 명, 통제하던 군인 두 명, 그냥 길을 가던 보행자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음.
경기 중에.
미쳤네.
그리고 부상자는 셀 수도 없었어요.
음.
돌진해버렸나 보구나.
그냥 돌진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프랑스에서 브레이크 만들어야 된다 라고 해서 순차적으로 도입이 되기 시작하고요.
음.
천구백 초반, 그러니까 아까 천구백삼 년 이럴 때는 없었는데 이때를 지나면서 이제 속도가 빨라지니까 앞유리창을 달기 시작해요.
아. 음.
그래서 이게 windshield였습니다. 근데 이건 옵션이었어. 그러니까 돈을 더 내야 만들고, 예, 이게 의무는 아니었습니다.
어. 앞유리 옵션으로.
이걸 최초로 이게 한 게 포드입니다. 포드가 천구백칠 년에 모델 T부터 무조건 windshield를 달았어요.
와, 대단하다.
근데 이 windshield가 판유리야. 비산하는 게 아니고 칼날처럼 찢어지는.
야, 그거 진짜 어떡하려고.
그래서 사고가 나잖아요. 그럼 이제 칼이에요. 그래서 없으면 살았는데 있어서 죽는 경우, 그러니까 접촉사고인데 이게 깨져서 딱 박아가지고 죽는 거야. 심지어 절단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게 시속 십육 킬로미터로 달리는데도 거기서 부딪히면 얘 때문에 죽는 거야. 너무 큰 문제니까 이걸 어떻게든 개선을 해야겠다. 근데 뭐 windshield가 없으면 달릴 수가 없잖아.
음.
그래서 계속 달고 달리다가 개선한 사람이 에드와르 베네딕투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이 양반이 사실 우연입니다. 셀룰로이드 용액에 담긴 병을 실수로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이게 깨졌어. 근데 셀룰로이드가 묻어있으니까 유리가 거기서 탁 멈추는 거예요. 터지질 않아.
않고.
그래서 어? 이게 뭐지? 그래서 이제 이십 년에 셀룰로이드를 바른 유리창이 도입이 됩니다.
유리.
단점은 투명성이 좀 떨어져. 그렇지만 깨졌을 때 어찌됐건 죽을 확률이 주는 거예요.
아, 그게 중요하지.
그리고 이제 삼십 년대 후반에 되면 피브이비라는 것이 개발이 돼요. 접합 유리가 나와요.
음.
그러면 이제 깨져도 지금은 자동차 유리 깨면은 조각이 큰 게 아니고 이렇게 부셔지거든요.
맞아.
그렇게 만드는 것이 생긴 겁니다. 지금 나오는 전면 유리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막 깨도 유리가 이렇게 튀는 게 아니고 안에서 이렇게 갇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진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속도로 시대가 열리는 거야.
야, 야.
붕붕 달리는 거야.
음.
미국 같은 나라는 이때부터 이미 외상외과를 도입을 하고 뭐 대응을 하지만 일단 안 다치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치료를 아무리 잘하면 뭐해, 이미 죽었는데. 그래서 안전벨트를 만들게 됩니다.
아,
음.
근데 안전벨트가 비행기에서 먼저 만들어졌어요. 비행기 안전벨트 지금 어떻게 차죠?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차죠. 그래서 처음 자동차도 그냥 이렇게 했어요.
응, 응.
음.
이런 상황에서 사고 나잖아요. 머리가 그대로 날아가. 그대로 날아가서 팍 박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별로 예방이 안 돼.
와, 진짜.
튕겨나가진 않는데 이게 별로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개선을 하는 게 천구백오십구 년 볼보.
아, 볼보다.
거기서 삼 점식 안전벨트를 만듭니다.
또 안전의 대명사
아.
어, 그래서 볼보가 괜히 볼보가 아니더라고요.
볼보가. 이걸 먼저 만들었구나.
요거를 만들고 이게 이제 확 개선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영국은 천구백육십구 년에 전좌석 안전벨트 장착을 법으로 제정합니다. 그 전까지는 뒷좌석엔 아예 안전벨트가 없었어.
빨리 했다.
장착을 법으로 의무화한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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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라.
아직은 착용이 의무가 아닌 거예요. 아, 만들어야 된다.
무조건.
그리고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팔 년에 의무화가 됩니다. 이에 따라서 사망률이 점점 떨어지는데 그래도 한계가 있어요. 일단 사고가 나면 안전벨트만으로는 이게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단 자동차가 늘어나면서 사고 건수가 늘어나니까 사망자 수가 줄지 않고 계속 늘어요.
차가 공급되는 게 더 빨라버리니까.
그러다가 에어백이 나옵니다.
음.
에어백은 어디서 만들었을까요?
미국.
포드?
처음 개발된 거는 천구백오십 년대인데 이거는 전혀 다른 용도로 만든 거예요. 자동차용으로 만든 거는 벤츠입니다.
벤츠.
와.
칠십 년대 말에 벤츠 S클래스에 최초로 장착이 됩니다.
어.
와.
우와.
그래서 이게 그때 처음 상용화가 되는데 벤츠가 대단한 결심을 합니다.
와.
이 기술에 대해서 특허 신청은 했지만 특허권을 받지 않아요.
우와, 멋있다.
그래서 모든 제조사에 공짜로 풀어줍니다. 그래서 다른 제조사들이 빠르게 에어백을 도입하는데 천구백구십이 년에 벤츠는 모든 차종에 에어백이 들어가고 우리나라도 천구백구십팔 년에 그랜저부터 에어백이 들어갑니다.
음.
지금은 이제 다 있죠. 그래서 이제 통계에 따르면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만 미국 내에서 무려 삼만 이천 명의 에어백으로 목숨을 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에어백이 있으면 이게 정말 도움이 될까라고 하는데
와, 수만 명 살아?
음.
에어백하고 안전벨트를 복용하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속도가 빨랐더라도 사망을 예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절반이 넘어간대요. 그러니까 이거 대단한 위력인 거죠.
음.
그래서 안전벨트 무조건 하셔야 돼요. 에어백은 뭐 지금은 다 달려 나오니까.
그쵸. 이거 옵션이 아니지, 이거는.
제가 조사를 하게 된 계기는 사실 이제 소설 쓰면서 슬슬 자동차가 나올 때가 됐거든요.
어.
여기가 개판인 거야. 그래서 이게 분명히 안전을 위해서 발전한 측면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알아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자동차가 점점 안전해지긴 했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수혜를 보려면 안전벨트가 필수다. 아직도 가끔 제가 차를 타면은 간이용 안전벨트 이렇게 소리 나지 말라고 그냥 꽂아놓는 게 있어요. 안전벨트 여기 있고 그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귀찮은 게 아니라 진짜 목숨을 살리는 생명줄이기 때문에 반드시 착용을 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